자, 삼십육 번을 보니까 삼십육 번의 구조를 한번 봅시다. 앞에가 문장이 쭉 보니까 컴마가 있죠. 그 다음에 the 비교급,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이 있지. 그러니 그럼 the 비교급은 이제 the 비교급은 설명 안 할게요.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은 뭐야? 뭐뭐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뭐뭐 하다 라는 문장이지. 근데 the 비교급에서 시험 나올 수 있는 것은 하나라겠어. 도치야, 도치. 알겠죠? 어. the가 품사가 뭐고 그 다음에 the 다음에 나오는 게 뭔가. 음, 이것만 보는 겁니다. 자, 이 문장의 형태를 보니까 자, 컴마가 있고요. 뒤에도 컴마가 있고요. 마지막에 and 찍어놓고 컴마 지웠지. 이것은 다 대등절이라는 거지. 여기 and가 빠져있는 문장이라. 이해됐니? 음. 그럼 just like는 무슨 뜻이야? 뭐뭐처럼, 그죠? 자, like는 전치사니까 practicing, practice, 연습하다지. 근데 ing가 붙어서 동명사가 됐죠? 음, 다시 타동사니까 뭘 가서? push up. 음, 팔굽혀펴기죠? 팔굽혀펴기 같이 하는 것처럼, 팔굽혀펴기를 하는 것처럼, 자, 당신은, 이게 주어니? 당신은, 당신이 practice 한다. 뭘 practice 한다? math라는 목적어가 있어. 수학을 연습하면 연습할수록 그랬지. 그럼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끝났지. 그럼 이거 품사는 뭐겠어?
형용사.
아니지, 아니지, 그래, 아니지, 아니지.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끝났으니까.
부사.
그렇지, 지금 부사죠. 알겠지? 이 여기 the 비교급에서 the는 품사는 뭐라 했어? 부사라겠어. 알겠어요? 이게 부사야. 됐지? 자, 수학을 연습하면 연습할수록 당신은 또다시 주어죠? will improve가 동사겠지? 음, 당신은 향상될 것이다. 이거지. 끝났죠? 어, 당신은 향상시켜질 것이다. 야, 더 향상시켜지다. 이것은 improve를 수식해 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뭐야? 부사지. 이것도 부사겠죠? 음. 당신은, 자, 수학을 연습하면 연습할수록 당신은 더 좋아져. 자, 끊었어. 끊었어. 그리고 당신은 또 뭐 해질 것이다? 느낄 것이다. 라고 했는데 feel이 몇 형식 동사 이번에는?
이형식.
이형식 동사. 이형식 동사면 뭐가 있어야 된다? 그렇죠. 형용사가 있어야 되죠. 그러면 이 형용사는 여기 있네요. 찾았어요? 음, 여기 품사, 여기 품사. 여기다 부사 쓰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비교급을 봤어요. 비교급은 뭐다? 비교급은 형용사 아니면 부사의 비교급이라겠죠? 음, 근데 그 중에서 구십 퍼센트는 뭐의 비교라 했어? 형용사. 그래서 우리가 형용사 다음에 비교를 배웠잖아. 아, 부사, 부사도 있었어.
됐습니까? 음. 자, 여기까지 정리해야 되는 거야. 클리어하죠? 음. 이 문장 나도 어렸을 때 the 비교급, the 비교급. 선생님들이 해석할 때는 잘 알아. 해석해주면. 내가 해야지. 내가 해야지만 공부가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니네가 해야 돼, 니네가. 니네가 해야지만 되는 거야. 됐습니까? 음, the 비교급, the 비교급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은 도치 문장이다. 별표.